여러분들은 선진국의 기준이 되는 건 어떤 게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대부분 치안이나 시민의식, 안전성, 도덕성 등을 잣대로 이야기를 많이 하죠. 저도 선진국인지 아닌지 판단하기 위해서는 따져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런 잣대는 절대적인 판단 기준이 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직접 그 나라를 경험하고 느끼는 것과 말로만 선진국이라고 판단하는 건 차원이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사연도 비슷한데요. 조금 오래전에 올라온 글이지만 최근에 다시 화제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미국 대학생이 한여름에 교환학생으로 한국에 방문했다가 처음 보는 가게를 경험해보고 놀랐다며 게시글을 올린 건데요. 유학 카페에 올라간 게시글이 뒤늦게 퍼져나가면서 엄청난 공감을 얻고 있습니다. 그럼 어떤 사연인지 한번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미국에서 한국으로 교환학생을 왔고 요즘 한국에 대해 새로운 것을 발견해내는 재미에 살고 있습니다. 매일 친구가 알려주는 새로운 문화와 언어에 잔뜩 몰입되어 있죠. 얼마 전만 해도 처음으로 친구랑 열한 시가 넘은 시간에 한강에서 치킨을 배달시켜 먹어봤어요. 어떻게 이렇게 넓은 공원에서 이렇게 늦은 시간에 배달을 시켜서 안전하게 먹을 수 있는지 하나부터 열까지 믿겨지지가 않는 일투성이었죠. 사실 한국 치안에 대해서는 이미 미국에 있을 때부터 자주 들어서 알고 있었어요. 그래도 직접 보기 전까지는 뜬구름 잡는 소리라고 생각했었는데 말로만 듣던 걸 경험해보니 믿을 수밖에 없더라고요. 근데 또 배달 온 치킨은 놀라울 정도로 맛있어서 확신이 들었어요. 앞으로도 제가 꽤 자주 늦은 시간에 한강으로 피크닉 나와서 배달을 시켜 먹을 거라는 걸요. 그 날은 한여름밤의 꿈처럼 한국에서 경험한 저만의 행복한 추억이 됐어요. 근데 오늘 제가 이 글을 올리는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어제 일이었어요. 어제는 폭염주의보가 내릴 정도로 온도가 무척 높았어요. 그래서 저는 밤에도 더워서 잠을 못 이루고 있었죠. 그러다가 결국 잠을 포기하고 시원한 무언가를 먹기로 결심했어요. 그래서 무작정 새벽 두 시에 밖에 나왔고 편의점으로 걸어가고 있었어요. 하지만 집 앞 편의점에서 파는 아이스크림 종류가 별로 없었기 때문에 다리 건너서 조금 멀리 떨어져 있는 편의점에 가려고 걸어가던 길이었죠. 그때 제 눈을 사로잡은 가게가 하나 있었어요. 유리로 된 벽과 문에서 빛이 환하게 밝혀 있었는데 계산대에는 사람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잠깐 화장실에 갔다고 생각했고 저는 무슨 아이스크림이 있는지 궁금해서 들어가 봤죠. 그때 저는 눈을 의심할 만한 안내문을 받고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었어요.
안내문에는 이십사 시간 동안 운영되는 무인 셀프 계산 아이스크림 판매점이라는 설명과 함께 이용 방법이 적혀 있었죠. 심지어 기계에 들어가 있는 아이스크림도 아니었고 잠금 장치가 되어 있지도 않은 아이스크림 냉장고에 아이스크림이 잔뜩 저장되어 있었어요. 미국에도 이런 무인 판매기가 많이 있지만 사는 사람의 자율에 맡기는 시스템은 전혀 없거든요. 게다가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운영을 한다니요. 상상도 못하는 환경에 엄청난 충격을 받았어요. 설명서에 적힌 방법대로 원하는 아이스크림을 골라서 계산대에 가져왔고 차례대로 바코드를 찍은 후 계산을 마치니까 괜히 정직한 사람이 된 것 같은 기분이 들더군요. 이런 환경은 안 그래도 정직한 한국인들을 더 진실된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빠삐코랑 메로나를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건 정직함을 대가로 받은 달콤한 상이었어요. 한국에서는 도난이나 범죄 같은 일이 많지 않은데 이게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미국에서는 범죄율도 높고 총기 소지가 가능해서 밤늦은 시간에 나오는 것은 물론 이런 구매자의 자율에 맡기는 판매점은 눈 씻고 봐도 찾기가 어렵거든요. 한국에서 지내면서 안전하고 평화로운 분위기 속에서 일상생활을 할 수 있는 건 이렇게 서로 믿을 수 있는 시스템이 정착되어 있기 때문인 것 같아요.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그 과정의 효율성에 감명받았지만 처음 봤을 때는 엄청 당황스러웠어요. 살면서 경험해본 어떤 시스템하고는 확연히 달랐기 때문이었죠. 전 양심적으로 구매한 아이스크림을 손에 들고 떠나면서 한국이 얼마나 많은 놀라운 기술적 발전을 제공하고 있는지 궁금증이 들기도 했어요. 물론 그런 궁금증을 풀기 위해서는 계속해서 그 무인 아이스크림 가게에 방문해야 했고 매일 아이스크림을 구매해서 먹을 수밖에 없었죠. 절대 아이스크림이 먹고 싶어서 매일 간 게 아니고 한국의 기술력이 어느 정도로 발전되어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였답니다. 크크크. 한국의 편리성은 정말 압도적인 것 같아요. 낮이든 밤이든 언제든 달콤한 간식을 먹을 수 있는 편리함은 중독성이 있죠. 그리고 그것이 완전히 무인이었다는 독특한 사실도 저에게 충격을 주기 충분했어요. 그래도 너무 편리함만 추구하다 보면 좋지 못한 길을 갈 수도 있습니다. 한국도 발전한 만큼 두루두루 신중하게 생각해야 하고 눈앞의 이익만을 좇지 말아야 한다고 생각해요. 저는 이 아이스크림 가게가 전통 문화와 현대 기술이 조화된 한국의 독특한 상징이라고 느꼈고 그걸 마음속에 새겼어요. 이런 점들은 한국이라는 나라에서 배우고 탐험할 것이 훨씬 더 많다는 것을 상기시켜주기도 했죠. 한국에서의 시간이 끝나갈 때 저는 이 멋진 장소에 대해 많은 것들을 그리워할 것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무인 자동 계산 아이스크림 가게와의 충격적인 만남은 제게 영원히 남아있을 예정이랍니다.
글의 내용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요즘에는 미국에서도 다양한 무인 아이스크림 판매점이 있지만 한국과는 달리 자판기 형식으로만 운영되는 곳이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 외국인에게는 가게에 사람도 없는데 냉장고 문이 열려있고 누구나 아이스크림을 빼갈 수 있다는 게 굉장한 충격이었던 것 같습니다. 왜 한국 사람들은 모두가 짠 것처럼 남의 것에 손을 대지 않는 걸까요? 한국의 시민의식은 세계적으로 뛰어나다고 평가받고 있어요. 이런 결과는 아마 한국인 개개인 한 명, 한 명이 지켜야 할 도리를 지켰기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이번 사례를 보니까 다른 외국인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해지는데요. 그럼 관련 해외 반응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나는 한국 아이스크림을 좋아해요. 한국에 가본 적이 없지만 곧 거기에 가기를 꿈꿉니다. 이 가게는 멋진 컨셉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타네스 주에만 유일하게 있는 정직한 상점을 생각나게 합니다. 확실히 아이스크림은 문화를 초월한 디저트이며 세계 어디에 있든 아이스크림은 여름 더위를 식히기에 좋은 선택이야. 시드니 갔을 때 한번 본 것 같은데 한국에는 이미 저런 곳이 대중화되어 있다고? 어떻게 도난 걱정을 안 하는 거지? 말도 안 돼. 나는 계산원이 없는 아이스크림 가게에 대한 소식을 들은 건 이번이 처음이야. 한국에서 항상 지켜보는 사람이 없고 구매자가 셀프로 계산한다고 하던데 서로 신뢰하는 모습이 보기 좋은 것 같아. 작년에 한국에 갔던 친구로부터 이미 무인 아이스크림 가게 얘기를 전해 들었어. 나도 이런 사업을 하고 싶은데 미국에서는 솔직히 도난 때문에 가게가 파산할 것 같아서 엄두를 못 내겠다. 우리 인류는 너무 많은 실패를 겪었기 때문에 한국처럼 작은 것부터 지켜나가면 세상이 좋아질 수 있게 도움이 된다고 생각해. 한국인들의 신뢰가 핵심이었을 거야. 우리가 여름뿐만 아니라 일 년 내내 아이스크림을 사랑할 수 있는 확실한 방법. 이십사 시 무인 아이스크림 가게만이 내가 한국 아이스크림을 그리워하게 만들어주는 유일한 이유다. 호주 빅토리아에는 저렇게 이십사 시간 동안 문이 열려있고 무인으로 셀프 계산하는 아이스크림 판매점이 없거든. 이건 재미있는 아이디어입니다. 저는 아이스크림을 좋아하기 때문에 만약 제가 한국에 있었다면 분명히 매일 무인 아이스크림 가게를 집처럼 드나들었을 거예요. 그리고 가끔은 돈이 없을 때도 들어가서 그냥 짚고 오고 싶은 충동에 시달렸을 것 같습니다. 필리핀에도 저런 무인 상점이 있는데 얼마 전에 도난으로 큰 손해를 봤다고 했어. 생각보다 엄청 대단한 일이야, 저건. 음, 피나스에 계산원이 없는 가게가 등장한다면 가게는 어떻게 될까요? 나는 무인 가게라는 아이디어가 너무 참신해서 좋다. 구매자들이 얼마나 스스로 정직한지 확인할 수 있는 시스템. 이건 좋은 개념이지만 동시에 좀 위험하기도 하다. 한국에도 정직하지 못한 사람들이 있을 텐데 그냥 그건 포기하는 건가? 상점에 대한 좋은 개념 중 하나라고 생각하지만 고객이 지불하지 않고 몰래 빠져나갈 수 있다는 위험성 때문에 어렵다.
그리고 아이들이 이런 상점에서 쇼핑을 하게 될 때 정직하게 계산할 수 있는 체험으로 좋은 훈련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 존경할 만한 방법이야. 가게에 혼자 들어가서 물건을 고르고 계산까지 직접 하고 나와야 하는 시스템이라니. 두려우면서도 따라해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든다. 아찔한 가게 컨셉이네. 이게 만약 브라질에 있었다면 상상도 하기 싫다. 한국 사람들이 얼마나 정직한지 보여주네. 근데 무인으로 하는 가게가 다른 나라에서도 효과가 있을지는 모르겠다. 요즘은 특히 더 경제가 안 좋아서 사람들을 신뢰하기가 어렵거든.